All that I want is life. I imagine we fell in love on up under moonlight skies with you. I think I'll picture us here with the waves, the ocean's colors on your face. I'll leave my heart with your air, so let me fly with you.
이모, 삼촌 안녕하세요. 온달이에요. 어제는 시원한 비도 내렸었고 선선해진 날씨에 밖에서는 가을 냄새가 납니다. 집 앞에 나온 나는 걸어가며 냄새를 흠뻑 맡습니다. 비가 온 후 공기도 신선하고 무엇보다 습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아빠는 오랜만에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했어요. 3개월 만에 다시 찾은 헬스장에서 쫓겨날 뻔 했나 봅니다. 배도 많이 나왔고 생활의 패턴도 다 바뀌어버렸거든요. 새벽 늦게까지 핸드폰만 보던 아빠가 근육통이 심한지 허리도 꾸부정합니다. 멀리에서 보면 할아버지 같아 보여요. 에휴, 다시 2, 3일 골골 하겠네요. 나는 그런 아빠를 이끌고 빠른 걸음으로 산책길을 걸어갑니다. 내 발걸음이 빠르니 아빠도 휘어진 허리도 펴고 걸어옵니다. 하늘엔 옅은 구름이 많이 떠 있습니다. 물감을 얇게 칠한 듯 구름 사이로 파란 하늘이 보입니다. 뭉쳐있던 솜털을 곱게 피면 얇아지는 것처럼 하늘에 구름이 얇아 보여요. 강한 햇볕이 구름을 뚫고 내려와서 따갑지 않는 정도입니다. 초등학교 앞 횡단보도길도 걸어가고 횡단보도길 주변에서 냄새도 확인해 봅니다. 내가 어렸을 때 까꿍이 언니랑 처음 우리 동네 산책을 나와서 걸어가다가 초등학교 앞에 길 바닥에는 누군가가 먹다가 흘린 빨간 막대 사탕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나는 걸어가다가 아빠가 한눈판 사이에 그걸 주워 먹었습니다. 달달하고 세상에 이런 맛이 있는 줄 몰랐답니다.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주는 선물 같았어요. 하지만 내가 먹던 걸 발견한 아빠가 얼른 내 입에서 빼앗아 버렸거든요. 나는 빼앗긴 막대 사탕을 돌려달라고 했지만 아빠는 휴지통으로 막대 사탕을 버렸습니다. 내가 맛보던 막대 사탕을 빼앗겨서 나는 힝 병아리 소리를 내며 울었어요.
오늘은 엄마 차를 타고 병원에 갑니다. 병원에 내 뒷다리 슬개골이 잘 있는지 확인해 보러 가거든요. 오랜만에 병원에 가는 길에서 하늘 구경을 해봅니다. 저 멀리까지 하늘에 구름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차 안에서는 엄마 품에 안겨져서 창문을 내리고 바람 냄새도 맡아봅니다. 시원한 바람들이 내 코끝에 닿아서 싱싱한 풀 냄새를 맡아 볼 수 있어요. 차를 타고 가는 동안 신호등에 차가 멈춰서 있으면 옆에 같이 나란히 서 있는 차량을 보려고 기웃기웃합니다. 옆에 있던 차에서도 창문이 내려지고 잘생긴 삼촌이 나에게 인사를 해줍니다. 가까이에 있으면 손 인사도 받고 싶지만 차 안이어서 그렇게 못해서 아쉽습니다. 우리가 타고 있는 차는 목적지에 다가갑니다. 나는 병원에 도착하는 차 안에서도 길을 잘 알거든요. 그래서 엄마 품에서 병원인 줄 안답니다. 예전엔 병원 가는 걸 무서워했지만 지금은 반대로 반가운 선생님을 만나볼 수 있어서 설렙니다. 주말이어서 많은 차들이 주차되어 있었고 조금 기다려보니 주차되어 있던 다른 차량이 빠져나갑니다. 알맞게 주차가 되어 이제 병원으로 들어갑니다. 병원 내부에는 많은 친구들이 진료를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아빠보다 더 키가 큰 골든 리트리버 친구는 얌전히 엄마 아빠 곁에 앉아 있습니다. 긴 혀를 내밀며 숨을 헐떡이고 있습니다. 나를 유심히 바라보던 큰 친구는 순하게 보이지만 덩치가 커서 조금 무섭기도 합니다. 그 밖에 비숑 친구가 우리에게 깡총깡총 다가와서 인사를 합니다. 아주 귀여운 친구입니다. 나는 친구들과 다른 집사님들이 많아서 바닥에 내려가지 못하고 대기실 소파에 앉아서 기다립니다.
잠시 후 내가 좋아하는 간호사 오빠가 나를 안고 검사실로 들어갑니다. 검사실 안에서는 엑스레이도 찍고 의사 선생님이 내 뒷다리도 진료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레이저 치료도 받습니다. 엑스레이상에 나타나는 내 내부 사진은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잔디밭에서 뛰는 것도 심하지만 않다면 괜찮다고 하십니다. 나는 레이저 치료를 받는 동안 오랫동안 선생님들 사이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병원 진료도 다 받았으니 엄마 아빠랑 마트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에 돌아온 엄마 아빠는 늦은 점심을 먹고 바로 산책을 나섰습니다. 동그라미 공원에는 전에 보았던 아토도 있었고 예진 언니도 나를 반겨주었습니다. 아토는 전에 나랑 인사를 한 적이 기억이 났던지 아주 격하게 반겨줍니다. 아토가 나보다 어리지만 덩치가 커서 격하게 반겨주어서 나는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아토 앞에서 납작 엎드렸습니다. 아토는 반갑다고 하지만 나는 살짝 겁이 났거든요. 나는 예진 언니에게로 다가가서 나를 보호해달라고 했습니다. 예진 언니를 만나면 기분이 좋아서 열심히 꼬리코터도 돌립니다. 아마 좀 더 내 꼬리를 흔든다면 날아갈 것 같았답니다. 동그라미 공원이 하늘에는 해가 저물어가는 석양 하늘이 보입니다. 석양빛에 하늘도 점점 보라색으로 물들어갑니다. 동그라미 공원에 우리가 자리를 잡고 있으면 며칠 전처럼 친구들이 하나 둘씩 모이게 됩니다. 오늘도 만두랑 몽실이, 구름이 그리고 이쁘게 미용한 두부도 모여서 신나게 놀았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병원에 가서 내 뒷다리 검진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이상이 없다는 소견도 받았고 잔디밭에서 무리하게 뛰지 않는다면 괜찮다는 내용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젠 3달 후에 다시 병원에 가면 됩니다. 동그라미 공원에서 친구들도 만나고 예진 언니도 만나서 뛰어놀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